빨리 클수록 더 큰 여유.
이 좋은 걸 티도 안 내고.
아이온리 아이오닉.
자, 팬 여러분, 현대건설 오늘 경기 승리를 위해 우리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뛰고 있습니다. 팬 여러분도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 뛰실 수 있습니다. 현대건설 사랑하는 팬 여러분, 응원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파이팅!
가봅니다. 슈퍼 서브 모바 서브. 자, 외쳐보겠습니다. 현대 다 같이 짜자자 현대 현 올릴 때,
정지!
자, 올리면서 정지윤 누구? 자, 정지윤 선수 서브 갑니다. 오, 빠샤 현 다 같이 현.
이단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전광판을 통해 퇴장 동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 종료가 되면 모든 출입구가 개방됩니다. 북문, 동문, 남문 여러분들의 자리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출차 게이트, 우리 주차장 게이트 출차하실 때 우회전 하시라는 안내를 드립니다. 내비게이션이 좌회전을 가리켜도, 신호등이 좌회전을 가리켜도 무조건 출차는 우회전입니다. 북문 게이트, 서문 게이트, 남문 게이트 모두 우회전을 해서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핸드폰 꺼내주시고요. 차 갖고 오신 분들 시간 드리겠습니다. 지금 꼭 결제를 미리미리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주차 선불권 구매해서 안전하고 빠른 퇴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버라이어티 리그 도드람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V리그.
자, 계속해서 정지윤 선수의 서브 갑니다. 서브 빠샤 그 서브.
현대건설 포인트!
가자! 아!
아이, 아이,
다시 한번 서브 박수 박수 쫙 쫙 오 빠샤
서브 에이스!
에이스!
정지윤! 정지윤!
다시 한번 박수 박수 짝짝
선수 교체 한국도로공사 김세빈 들어갑니다.
서브 갑니다. 오 다 같이 더 크게
위파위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위파위 화이팅!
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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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크게!